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구독, 좋아요, 빠바방 빠바방. 요즘에 이제 날이 더우니까 연습들을 많이 오세요. 낮도 길고 밤도 짧고 또 더우니까 낮에 하기 쉽죠. 근데 저희 드림레인지에서 연습하는 거 보면요, 좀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지만 인민군 따발총 쏘듯이 나오기가 무섭게 때리고 때리고 해서 땀공장 사장님 공장장 같아요. 저는 그러죠. 플레이할 때 라운드에 나가시면요, 그린에서 퍼트하는 거 36개 빼고 나면 그 나머지 100돌이면 64개를 겨우 칠 뿐이고, 싱글이면 36에서 36번 칠 뿐인데 파3, 파4, 파5 구성 비가 파3 4개가 있는데 그건 아이언 티샷을 할 것이고, 그럼 드라이버 쓰는 거는 18번 중에서 14번밖에 없다 이거예요. 드라이버 14번 칩니다. 그런데 레인지에서 연습하시는 거 보면요, 아주 무슨 도끼질도 하고 뭐 몽둥이질도 난리도 아니. 그러니까 이 더운데 땀만 꽉 차죠. 땀 차고 덥고 기운 딸리니까 동작도 육자배기가 되고 칼춤을 추고 흔들거리고. 여름에 연습하실 적에요, 제일 바람직한 연습 방법은 천천히 그리고 덥지 않게 무리 안 가게 하시는 거예요. 코스 생각해 보세요. 8분 티업이면 4명이 각각 플레이와 이동을 하라고 4명한테 주니까 한 사람 앞에 거의 average 2분 드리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치고 나면 어떻게 해요? 나머지 3분 다 치고 올 때까지 기다리잖아요. 그때 뭐 물도 먹고 전화도 받고, 뭐 물론 남 잘못 치는 거 보고 헤헤 웃기도 하고, 또 잘못 오비나든지 그러면 또 소리 안 나는 방음 박수도 치고 그러지만, 왜 연습장 타석에 들어오시면은 그냥 너구리 잡듯이 왜 애들 문방구 앞에 너구리 공만 올라오면 때리시냐고. 그러니까 생각도 무슨 정비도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그냥들 때리세요. 그거 연습 효과가 있을까요? 본래 새로 바뀐 규칙에도 40초 룰이에요. 40초 안에 준비해서부터 타구를 끝내라고 돼 있어요. 40초 그러니까 짧은 것 같지만요, 여러분들 스윙 한번 하시는데 1.2초에서 1.4초가 걸리니까 연습 스윙 40번 하실 수 있는 시간이라고 그러면 결코 짧은 시간 아니에요. 그러면 그 40번 연습 스윙 할 거를 준비하고 숨 쉬고 어깨 풀고 아니에요. 시간이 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골프장 이용법을, 연습장 이용법을 잘 모르는 거예요. 연습장에 가서 공 개수로 계산하는 연습장인지 이용 시간제인지를 봐갖고 이용 시간 재면 이용 시간 안에 60분 안에 6개만 때리면 어떠냐고. 그게 훨씬 경제적이지. 그걸 60분 안에 600개를 쳤으면 600개를 쳤다고 그래가지고 60개 친 사람보다 10배의 그 실력 향상이 된다거나 그런 효과가 있는 거 아니에요. 볼 개수에 따라 간다는 건 그 타석에서 그거 치도록 하는 거니까 좀 여유가 있겠죠. 예. 그런데 우리 스카이에 오시는 분들은 얼마나 좋아요. 우리는 시간 안에 몇 개를 친다 상관 안 하거든요. 연습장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뛰듯이 막 쫓기는 것처럼 인민군 따발총 쏘듯이 그저 때리고 가면 아, 노동하고 하시는 거예요. 그거 연습하시는 거 아니에요.